오늘 말씀 제목이 뭐냐면 블레셋 시대를 준비한 한나, 블레셋 시대를 준비한 한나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포커스는 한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교사로서 또 렘넌트를 놓고 기도하는 예비 부모 혹 현 부모로서 언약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기도 응답 받는 비밀이 뭐냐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1장에서 아이를 낳지 못했던 한나는 하나님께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무엘상 1장 11절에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이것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 응답받게 됐습니다. 당시에 하나님의 계획이 뭐였냐면요, 사사시대거든요. 복음이 상실된 그 시대에 복음이 회복되는 것, 이게 그때 당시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아까 오후 예배 때 얘기했지만 한때는 순교가 계획일 때가 있었고, 이때는 복음 회복이 계획이고, 지금은 세계복음화겠죠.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를 놓고 세계복음화의 제자로 되도록, 세계복음화할 목사님, 세계복음화할 전문인 되도록 지금부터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방금 얘기한 것처럼 한나 당시는 복음이 없어진 사사시대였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복음을 회복하는 전도자가 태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은 한나는 아이를 주시면 복음을 회복시키는 전도자로 키우겠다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고, 하나님은 그러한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이처럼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 응답받는 비밀이 뭐냐면, 특히 후대를 향한 기도 응답받는 비밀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알고 붙잡아야 될까요? 그게 중요한데 두 가지 오늘 붙잡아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붙잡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오후 예배 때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계획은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그리고 매주 강단이기 때문에 아, 맥추절의 축복을 누리라는 거구나. 사람의 말을 기준으로 삼지 말고 내 생각이나 내 기분을 기준으로 삼지 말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기 바랍니다. 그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쓴 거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서밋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붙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나도 이 성소에 와서 예배를 통해 그리고 서밋 기도를 통해 깨닫게 됐듯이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뜻을 알려주세요. 그 론 세니라는 사람이 쓴 책 기도의 하루를 보내는 방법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축복의 기회를 놓치는 이유는 주님과 단둘이 만나는 시간을 놓치기 때문이다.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이 주님과 단둘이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마가복음 1장 35절에 예수님이, 우리의 본이 되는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서밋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미션, 예배 말씀을 통해 또 서밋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렘넌트들과 사역자들, 부모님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냥 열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기도하는 우리 되게 하시며 이를 위해서 예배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서밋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